안녕하세요, 더기네입니다. 요번에는 박프로 송탄 부대찌개라고 날씨가 추워가지고 이제 부대찌개 생각나서 여기 왔습니다. 대구에서 여기가 좀 괜찮다 해가지고 친구가 한번 맛보러 왔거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일단 요렇게 시간입니다. 여는 시간 11시, 오후 9시. 점심 마지막 주문은 2시 30분까지입니다. 쉬는 시간은 3시부터 5시. 저녁 마지막 주문은 8시 20분이네요. 매주 일요일 휴무고요. 여기 메뉴판입니다. 11,000원 정도 하는 1인분에.
10개 10개.
이제 우와, 나왔나? 바로 나오네?
안 돼, 바로 시겠지.
바로 시켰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와, 햄하고 작살나네. 와, 적혀있다. 여기 뭔데 이거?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세요 라고 적혀있네.
스프.
스프네, 스프. <laughs> 스프도 있습니다. 밥이 한 그릇이 나오네.
여는 그 육수가 그 사골 육수 같은 거 쓰더라.
오, 사골 육수? 오,
그 뭐 허연 육수 쓰더라.
맛있겠다. 콩나물 또 넣어주시고.
그 김치가 되게 깔끔해. 이게 서울 쪽 가면 이런 김치 안 돼. 그냥 시원한 김치.
김치도 많이 주네.
햄은 바로 드셔도 괜찮고요. 햄 드시면서 1, 2분 정도 더 끓이셨다가 골고루 저어서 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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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시는 동안 불 조절은 따로 하시면 됩니다.
예.
숟가락 있나 숟가락?
야, 맛있겠다. 진하네.
다른 반찬 없나?
응? 넌 원래 김치밥 안 준다.
맞아.
응.
희한하네.
이거 와봤다면서.
나 영화 맞는다.
먹어봅시다. 일단 햄부터 물었는데. 건져 먹다가. 여기 반찬은 김치밖에 없네, 근데. 와, 근데 이거 어마어마하네.
그치?
어마어마하게 많네. 와. 베이컨하고 뭐 햄하고 막 어마어마하네. 맛있나? 괜찮나?
맛있다.
이 집 맛있다.
햄 맛있네.
이게 아니 햄이 다 좋은 거 같아. 국물도 저 봐라 육수 내가지고 그런가.
안 쫄라이가 쫄아야 하나?
좀 더 졸아야 된다. 한 1, 2분 졸아야 돼. 안 졸아도
쫄아도 되겠는데?
뭐 햄부터 먼저 먹고.
그래. 이거를 햄 갖다가 이래 밥에다 이래 쓱쓱쓱 비벼 먹거든. 그리고 안에 그 고기를 존나 많이 갈아 넣어놨어.
맛있겠네.
일단 대파가 엄청 많네. 시원하겠네. 개운하겠네. 대파 있으면 엄청 시원하지.
사장님이 없네.
맛있다.
음,
근데 왜 이렇게 잘 짰노? 건더기 많아서 좋네요. 다 쫄깃쫄깃하던데.
서울식 김치. 뭐 좀 먹어. 젓가락 이런 거 안 들어가는 김치.
음, 좋네.
깍두기 같은 김치.
음.
이 김치가. 김치 맛있다.
끓으면 넣으세요.
육수는 지금 넣어야 되죠.
햄 소세지 추가하고,
뭐 필요하신 만큼 넣으시면 돼요.
야, 이거 얼마야 이거?
라면 추가.
봐봐라.
한번 해봐.
라면 추가.
스프 안 넣으시려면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네.
맛이 좀 미져지지.
한 이 정도?
음,
추가하면은 이제 육수 좀 더 부어가지고 이제 라면 넣고 막 햄 넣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응? 이건 넣어도 되는 거야, 이거?
그렇지. 이제 재탕하면 맛이 틀려지나?
더 넣으면 안 돼.
좀 진한데 나는. 내가 보기에.
인가?
더 진해졌다고?
아닌데.
자, 니 다 먹어라.
먹어볼까?
아니, 새끼지.
많아 이것도 난 한 개.
라면 맛이 좀 많이 나네. 아까 부대찌개 햄 맛보다.
아까는 이제 좀 진짜 찐 좀 부대찌개 같은 느낌 난다.
더 졸으니까 맛있네.
물 더 해야 할걸. 왜냐면 지금 라면 끓일 때까지, 라면이 익을 때까지 끓여보면 물이 없어지거든. 됐다, 됐다, 됐다.
맛이 좀 틀리긴 틀리지네.
음,
다시 재탕하려고 하니까. 추가하면은. 이것도 맛 매력이 있네.
새로운 한 그릇.
이렇게 먹는 것도 매력도 맛이 또 틀려지네.
햄 존나 많아.
존나 좋네.
햄 진짜 많이 주네. 추가해보니까.
햄 11,000원이잖아. 그럼 많이 줘야지.
11,000원이니까.
3종류가 맞네. 왜냐면 하나 이거 동그리만 시키기도 그렇잖아.
그래.
이게 맞네.
음,
소세지만 시키기도 그렇고 이것저것 다 들었으니까
세 종류가 제일 좋지. 단품 10,000원짜리 시키는 것보다는 3종류가 낫네. 이제 먹어야 된다. 야, 더 진해졌다. 더 진해졌어. 국물하고 추가하는 게 더 맛있노.
더 진해졌다.
조리를 잘해서 가나?
그렇지.
<laughs> 스프 한 개였다, 아니야?
진심이거든. 스프 아니었다.
아니었나? 아니었는데, 난,
아니었다.
아니었다. 아니었다.
왜냐면 고기 자체 나오잖아.
오,
지금 이 육수가 나오잖아.
그냥.
햄이. 햄을 말렸잖아.
어,
음. 그래서 먹으면 작다니까. 수부 음.
스프 아니어도 되겠네.
한 고기 시켜가지고 다시 이렇게 말았거든요. 와, 원상복귀 됐다. 이야. 일단은 한 고기만 먹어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굶어가지고 두 고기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맛있네. 일단 육수가 소고기 갈아가지고 만든 그 일반 부대찌개 집하고 달라가지고 좀 육수가 맛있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프로 100배 절기도 있네요. 국내 최고 재료의 우선은 김치입니다. 열지 마세요. 밥은 언제 주나요? 라면사리 언제 넣을까요? 여기 딱 적혀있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일반 뭐 놀부 부대찌개나 뭐 이리저리 부대찌개 먹어봤는데 여기가 괜찮네. 박프로 송탄부대찌개 잘 먹었습니다.
햄이랑.